타고난 작업녀 손예진. 저건 지울 수 있지만 피랑은 지워지지 않아.
준비된 작업남 송일구.
오늘처럼 보름달 뜨는 밤에 귀여운 요정이 나온다는 전설이 있죠.
이건 아니고 스댄 같은데. 디카페인은 없나요?
치마 완전히 돌아간 것 같거든요.
이거 디자인이 원래 이런 거예요.
아,
쪽팔려. 몸이 장난이 아니다. 노예핑이라고.
응?
민주 씨는 꼭 내가 살게요.
백팔십! 이백!
사백?
천! 사천!
내일 못 갈 것 같은데.
아버님이 갑자기 위독하시대네.
다 들려, 이년아! 이런 개장마도 못한 년아.
전 국민의 연애 지침서 작업의 정석.
온몸에 전율이 느껴져. 많이 젖었네. 그만 가자.
십이월 이십이일 대개봉.